네, 저는 어, 지금 현재 경상대학 생활문화과 일 학년 재학 중인 이윤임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총대를 맡고 있습니다. 네. 나이, 나이는 오십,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어, 태어난 시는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입니다. 네. 그리고, 어, 저의 첫째 아들은 천구백칠십구 년도 구월 삼십일 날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에 출생을 했고요. 어, 둘째는 천구백팔십이 년도, 어, 이월 육일 저녁, 어, 아홉 시 오십칠 분에 출생을 했습니다. <laughs> 네. 어, 저는 경남, 어, 산골 하동이라는 곳에서, 네, 고개를 넘으면 거기 청학동인 아주 산골에 외진 곳에서 살았습니다. 무덤도 많고 공동묘지도 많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초등학교 가기 전에 아버지께서 그 밀가루 포대를 찢어가지고 거기다가 기역, 니은, 어, 디귿 이런 거 가나다라 마바사 정도 적어가지고 한번 가르쳐 주시면서 너 혼자 외워라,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 특이하게도 또 빨리 외웠어요. 그 입학을 했는데, 어, 학교를 너무 재밌게 <laughs> 다녔는데 부모님이 맞이다 보니까 어, 일손이 부족하니까 일을 많이 시키셨어요, 저를. <laughs> 오늘 학교 가지 말아라. <laughs> 오늘 뭐 해야 된다. 밭을 매야 된다. 뭐, 뭐 타작을 해야 된다. 보리밭을 매야 된다. 막 이 정도로 막 이렇게 많이 시켰었어요. 그러면 저는 몰래 밥을 해놓고 밥하면서 아궁이 불을 지피면서 가방을 저 감나무 밑에다가 숨겨놔 놓고 감 하나 따가지고 그 가방에 넣어놓고 밥 다 챙겨가지고 상 차려놓고 몰래 막 조그마니까 막 구부려가지고 막 뛰어가가지고 가방 들고 학교로 갔다 오는 거예요. <laughs> 갔다 오면 얼마나 혼이 나는지 몰라요. <laughs> 일을 해야 되는데 어, 왜 그랬냐고. 음, 음. 그래서 막 혼나가 울기도 하고 좀 그, 조금 좀, 좀 슬픈 얘기죠, 그게. 예. 아주 좀 그래. 학교 다니면서는 아주 뭐 지각 대장 정도, 뭐 아니면 결석 대장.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가지고 밥하는데 맞으니까 불도 지펴야 되고 밥하는 걸 또 가르쳐 주시고 막 이래 이래 하니까 어, 밥을 제가 해야 엄마가 들여나가서 일을 하니까 예전에는 시계가 잘 없으니까 맨날 늦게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밥을 다 차려놓고 학교로 가야 되는데 그래 하려면은 학교가 맨날 지각이 되는 거예요. 어, 밥을 조금 먹고 뛰어가면 막 위가 아파서 막 배가 막 꼬이는 거예요. 위가 꼬여요. 그, 그 뒤로는 밥을 안 먹고 갔었어요. 밥을 안 먹고 갔는데, 음, 어느 날, <laughs> 그, 시장, 옛날에는 오일장이 있었지 않습니까? 오일장이 있었는데, 시장 그 빈 천막 밑에, 옛날 거지죠. 요즘, 요즘 그랬는데, 거지 부부가 쌀밥, <laughs> 보리밥, 김이 무럭무럭 나는 밥을 먹는 걸 봤어요. 학교 빈속에 이제 굶고 가는데 밥 한 숟가락 떠먹고 김치 국물 한번 떠먹고 어떻게 그리 맛있게 보이는지 몰라요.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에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게 맛있게 보이더라면서 우리 집에는 완전 꽁보리밥도 배불리 많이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성인이 돼가지고 <laughs> 하얀 쌀밥을 해가지고 밥을 한 숟가락 넣고 김치국물을 떠먹어 그러면서 그때 그 생각을 회생을 이제 지금 생각의 회상이죠. 그렇게 내가 해봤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혼자서 헛웃음을 웃었어요. <laughs>
나의 첫째 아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세요.
첫째를 낳았을 때는 저는 성격도 활달하고 아주 식성도 좋아가지고 입덧하지도 않았어요. 입덧하지 않았는데 또 남편이 또 이렇게 다 그 시절에는 가난하니까 가난한 남편을 만났는데 알뜰히 살뜰히 살아야 되고 또 위에 신우들이 많으니까 신우 집에 가서 일을 이제 임신 중에도 많이 해, 이리 거들고 했었어요. 연탄 아궁이 앞에서 막 전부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신우 한 분이 좀 못된 신우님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하니까 임신 중독증이 오는 거예요. 임신 칠 개월 말 돼가지고 임신 중독증이 오는데 육십칠 킬로그램가 나가는 거예요. 그 개인 병원에 다녔는데 개인 병원에서 안 된다고 조금 큰 병원으로 가라 해가지고 또 저쪽에 자성대병원이라고 있었어요. 거기 가니까 거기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되니까 저 일신 기독병원으로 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 일신 기독병원 가니까 아주머니 지금 아주머니하고 애하고 둘 다 지금 위험한데 지금 칠십 킬로그램가 지금 거의 다 돼가는데 지금 아직 이 개월이나 남았는데 칠 개월 말이니까 애를 이렇게 없애야 당신이 살 수 있어 이러는 거예요. 아니 지금 무슨 말씀하시냐면 지금 이 얘기를 애가 지금 뱃속에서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아주머니가 버티고 있어도 애는 사생아가 된다고 뱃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다고. 아주머니 몸이 지금 이렇게 부어가지고 복수가 차가지고 임신중독증이 심한데 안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입원을 하세요 하는 거예요. 아니 입원을 하면 저게 해줄 수 있는 게 뭡니까? 가만 눕혀놓고 위급한 상황에서 저를 빨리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나는 이렇게는 못 하겠습니다. 그럼 집에 가서 가만히 누워 있겠습니다. 보호자 오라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당신이 나가다 잘못되면 우리가 위험한 병원에 처벌받는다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오래 가지고 이런 이런 상황인데 여기서 해줄 수 있는 가만히 눕혀놓는데요. 나를 집에 가도록 각서 좀 써주세요. 그래가지고 각서를 쓰고 나오니까 아주머니는 저 육교는 절대 올라가면 안 됩니다. 영화 보셨죠? 햇빛이 빙글빙글 돌며 떨어지면 아주머니는 바로 사망입니다. 네, 육교 안 가겠습니다. 파라솔 하나 사가 쓰세요 이러더라고. 파라솔을 하나 샀어요. 걸어오면서 이제 많이 울었죠. 많이 울면서 집에 가서 울며 불며 이제 이십 대 이제 이제 내가 조금 가정을 가지고 어려서 너무 고생을 했는데 가정을 여섯 살부터 내가 밥을 해 먹었거든요. 살려고 하는데 이게 뭡니까? 왜 하필 내게 암 환자들이 이렇게 하듯이 왜 하필 내게 이런 이렇게 해가지고 이 다 큰 아이를 내보고 이렇게 없애도록 하냐고. 그러면서 막 집에서 막 울며 불며 막 이제 데려가려면 나를 같이 데리고 가고 살려주려면 같이, 같이 살려주시라고 막, 어, 그렇게 하다가 아, 예정일보다 한 십 일 조금 이제 이렇게 빨리 태어났어요. 어, 조금 빨리 태어났는데 택시 비상등을 켜갖고 이제 그 병원을 못 가겠는 거예요. 일신기독병원에는. 네, 못 가고 이제 춘해병원을 갔는데 거기서, 거기서도 비상이 된 거예요. 이리 사람 이렇게 병원을 안 다니고 이렇게 어떡하냐고, 아주머니 죽을 수 있다고. 일단은 수술을 해야지 이게 안 된다고. 그, 그래도 그 중에 또 애가 살려고 그랬는지 빨리 나와서 이 점 오 킬로그램 미숙아로 나왔어요. 네, 이 미숙아로 나오고 또 태반도 나오지 않고 병원이 완전 비상이 된 거예요. 어, 비상이 되어서 남편을 부르더래요. 병원에서 의사들이 보호자 오라고. 지금 애는 울지 않고 지금 산모는 기절해가지고 있고 태반도 나오지 않고 지금 위험한 상태인데 어떡할까요? 이러더래요. 한참 생각하다가 일단 마누라부터 좀 살려달라고. 어, 그때부터 이제 조치를 해가지고, 어, 잘 돼서 그 다음날 이제 애를 데리고 와서 저는 애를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애를 보니까 쪼글쪼글한데 손가락 열 개, 발가락 열 개 다 있더라고요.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그래, 감사한 마음으로 그냥 키우다가 애들이 잘 돼가지고 너무나 감사하죠. <laughs> 네네. 어, 저희는 태교로 유태인의 교육법이라는 책을 헌책방에 가서 그 책을 사가지고 제가, 어, 애들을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겠다, 이제, 어, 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낚는 법을 가르치라는, 예, 예, 그런 걸 읽으면서 애들을 이제 교육을 이제 시키려고 하고, 어, 태어나기 전에는 뭐 이쁜 사진을 붙여놓고 뭐, 뭐 애가 이쁘게 나온다고 해서 그걸 믿고 이제 그렇게도 하기도 하고 했는데 역시 부모들 닮더라고요. 엄마 아버지를 다 닮아요. <laughs> 근데 애가 미숙아니까 엄청 걱정했었어요. 애가 크지를 않으니까 엄청 조그맣게 조그맣게 크는데 잘 먹고, 그 시절만 하더라도 저는 엄청 그 시절에 치즈가 비쌌어요. 어, 치즈가 비싼데 골고루 영양을 섭취를 시키려고 치즈 한 장을 가지고, 어, 하루를 이제 밥 위에 이렇게 갈, 얹어가 먹이고 하는, 너무 잘 먹으면서 골고루 음식을 먹였는데 지금도 자, 진짜 식성을 진짜 다 우리 애들 다 좋거든요. 이것저것 다 먹이니까 애가 너무 잘 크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너무 잘하고, 버스를 타고 가면서 저게 뭐야? 이러면은 뭐 대답해주면 또 금방 저게 뭐야? 그 정도로 잘하고, 동화책도 헌책방에 가서 많이 사가지고 이렇게 읽어줬거든요. 엄마, 엄마 왜? 이러니까 달걀 주세요. 그래. 왜? 내가 품고 내가 병아리 만들 거예요 하면서 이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병아리를 뭐 이렇게 만들려면 내가 그 알을 품고 있는 동안 먹지도 못하고, 어, 소대변도 못하는데 어떡할 거냐 그러면, 그러면은 연탄불 뚜껑 위에 얹어놓으면 되지요. <laughs> 그러니까 그랬어요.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닭이 다 그렇게 하는 게 사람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이랬는데 좀 엄청 이제 똑똑하니까 자꾸만 이제 일을 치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서 제가 파리채로 가지고 이제 훈계를 했죠. 그 당시에. 파리채를 훈계를 했는데 어느 날 은행에 갔다 오면 눈이 와서 은행 갔다 오니 파리채를 연탄불에 구워놨는 거예요. <laughs> 이게 왜 그랬니? 이러니까 엄마가 이거가 나를 때리잖아요. <laughs> <laughs> 그 정도로 애가 엄청 똑똑했어요. 그리고 뭐 슈퍼에 뭐 사러 가면 남편이 라면하고 뭐 쭈 이러면은 어 쭈쭈바 라면하고 쭈쭈바 사오란 말이죠. 이렇게 할 정도로 빨리 캐치를 하더라고요. 예, 너무 감사하죠. 미숙아로 태어나가지고 그렇게 일달 동안 잘 크지도 못하고 쪼글쪼글하게 태어난 애가. 그러면서 어, 계속 학교 다니면서 간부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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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잘 커줬어요. 네. 둘째 아는 어, 정상적으로 태어났고요. 정상적으로 태어났는데 걔도 우리 애들의 성격이 참 좋고 식성도 참 좋아요. 이제 뱃속에서 이제 걔는 둘째는 많이 먹어 놓으니까 목성도 좋고 덩치가 형보다 좀 커요. 어, 크고 또 이목구비도 이렇게 또렷또렷하고, 어, 예. <laughs> 또렷또렷한데 걔 같은 경우는 어, 좀 예능 쪽으로 어, 좀 많이 좀, 좀 이렇게 유치원 때 춤추고 할 때 보면은 아주 여자처럼 아주 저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큰아들은 저의 침착성을 좀 닮은 것 같고, 또 예능 계통의 작은 아들이 닮은 것 같고, 그 뭐 대학교 가서도 응원단에 응원단장도 하고, 그 건강해가지고 중학교 때 학교 담임 선생님께서 어 뭐 시간을 딱 주면서 팔굽혀펴기를 백 개 지금 딱 이 시간에 할 수 있는 사람 나와서 팔굽혀펴기를 하면 내가 전체 짜장면을 쏘겠다는데 우리 아들이 그걸 해가 짜장면을 선생님이 쏘셨대요. <laughs> 그 정도로 어, 애들이 아주 뭐랄까, 예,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직장도 잘 다니고, 대학, 애들 둘이 다 대학 다니면서 직장 잘 다니고, 음, 예, 결혼도 해서 가정 잘 가지고, 예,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고, 예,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우리 애들한테 너무 고맙고, 우리 애들이 또 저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엄마, 어, 아버지는 넉넉하지 않는 살림에서 우리들이 하고 싶다는 거는 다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거예요. 아들 둘이라도 피아노 체련이 삼십까지 다 가르쳤거든요. 지네들이 안 하고 싶다는 건 안 가르쳐줘요. 미술하고 태권도는 안 한대요. 태권도를 왜 안 하니 이러니까 내가 때려야 되잖아요. 그 맞아, 맞으면 또 아프잖아요. 근데 맞고 나면 못 때리겠다는 거예요. <laughs> 음, 옛날에 병원에 가면은 보건소 같은 데 가면은 하얀 모자를 쓰고 간호사님들 있잖아요. 간호사가 엄청 되고 싶고, 또 우리는 또 지리산 근처 사, 저 경남 쪽에 이러는 군인 아저씨들 오니까 또 군인이 되고 싶었어요. 어, 근데 우리 형제 중에 저하고 같은 또, 또 군인이 되고 싶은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배움이 안 되니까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으니까 꿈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군인도 안 되고 간호사도 안 되고. 네. <laughs> 그런 <laughs> 꿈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네. <laughs> 제가 지금 조금 젊었다면 어, 간호조무사 정도, 어, 그 정도까지 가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이미 지금 내가 호적은 잘못돼가 있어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호적 잘못된 나이도 지금 노인 카드를 쓸 정도로 돼가 있기 때문에 그 뭐 지금 배워가지고 머릿속에도 안 들어오고 취업도 안 되고 <laughs> 그렇지. <laughs> 후회되는 거는 제가 장손집에 팔남매 장녀로 태어나다 보니까 안 한다 소리를 못했어요. 시키면 시키는 대로 밖에 못했었어요. 그게 굉장히 내가 아, 나 싫어요. 난 잠이 너무 온다고 내가 나를 너무 이제 첫째니까 엄마가 밥하러 일어나면 저부터 깨우는 거예요. 어, 저부터 깨우면 가서 발을 불로 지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밥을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그러면 지금 같았으면 엄마 나 잠이 너무 와요. 나도 조금 더 자게 해주세요. 할 건데 시킨, 시킨 대로 했던 게 내 좀, 좀 후회가 되는 거예요. 예, 학교도 몰래 가지 말고 내가 학교 가야 된다고 가면, 이제 가면 됐겠네. 몰래 갔다 와가고 막 혼나고. 어. <laughs> 그러니까 내 표현을 못 했던 거야. 어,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남편이 제가 살아온 얘기를 하나도 거짓말 안 하고 남편에게 다 얘기를 다 했었어요. 내가 이렇고 이렇고 이렇게 때문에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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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마음이 있다고. 그래서 내가 앞으로 내가 좀 배우고 싶다고 이런 얘기 계속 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학교도 못 나오고 내가 학교 다니면서 결석을 그리 많이 해도 분단장 정도는 내가 했다고 어, 내가 그래 했는데 그러면 애들 키워놓고 학교 다녀라. 어, 그러면 애들 어느 정도만 공부시켜도 다녀라. 그래 했는데 애들 어느 정도 시켜 장가 보내놓고 손주 어느 정도 키워놓고 나서 지금도 하고 싶냐고 묻더라고요. 저보고. 지금도 공부하고 싶냐고. 아이고 하고 싶지. 나는 왜 그랬냐면 중학교를 갈 때 그때만 하더라도 시험을 쳤었어요. 중학교 가가지고 시험을 쳤는데 아버지가 아버지 선생님이 저 중학교 가도 된대요. 성적이. 근데 어 그러면 시험이나 한번 쳐봐라. 되겠나? 이제 워낙 결석을 많이 해놓으니까 되겠나 하면서. 근데 시험 쳤는데 걸린 거예요. 아버지 시험 걸렸습니다. 그래. 원서비 주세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엄마 보고 자 연수비 줘라 이러니까 돈이 어디 있다고 원수비 되려나 하면서 엄마, 엄마가 막 그러는 거예요. 뭐 할머니가 정조 할머니가 계셨어요. 정조 할머니는 반찬고기 큰 거 안 사준다고 막 하는데 내가 무슨 돈이 있어서 지금 원수비를 준단 말이고 하면서 말딸소리 한다고 막 엄마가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못 갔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증명사진 찍어놓은 걸 가지고 아버지가 학교를 못 보내줘 놓으니까 한동안 그걸 엄청 안고 우셨어요.
내가 이놈을 중학교로 보내, 시험을 걸린 아를 못 보냈는데 똑똑한 놈을 못 보냈는데 하면서 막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애들 어느 정도 키워놓고 아버지 그 사진 주세요 하면서 아버지 이거 있으면 아버지 가슴 아프니 이걸 내가 찢어버릴게요. 이, 하지 마세요. 내가 아버지 마음 충분히 아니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했다고 이제 남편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만은 하고 싶으면 해라. 그래서 이제 중학교를 간 거죠. 중학교 가가지고 아무 준비도 없어 갔, 갔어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laughs> 뭐 근데 보니까 아주 똑똑한 사람들은 학원에 다니면서 엄청 준비를 해가 왔더라고요. 어, 저는, 저는 우리 친정에서도 크면서 가훈이 정직이었고요. 지금, 지금 현재 가정에서도 정직입니다. 우리 애들 키우면서 가훈이 정직이었어요. 그래서 갔는데 이제 간부는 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옆에서 아, 똑똑해 보이는데 안경 끼고 와서 뭐 시키라. 나, 나 안 할 거다고 안 할 거다고. 보니까 뭘 시켜도 내게 시키겠는 거예요. 어, 안경 끼고 저, 저 머리 묶은 사람. 그럼 내가 체육부장을 하겠다고 내가 그랬었어요. 그럼 체육부장을 하겠다. 어떤 사람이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담임선생님께서 반장, 부반장은 아무나 뽑아야 되는데 총무는 좀 똑똑해서 뽑아야 됩니다 하면서 일어나가시니까 아, 저 사람 총무 시키면 되겠네. 이래가 이제 총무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총무, 그 다음에 이 학년, 삼 학년은 반장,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또, 또 반장이 후보에 올랐는데 고등학교, 어, 저, 저, 참, 중학교 때 일 학, 저, 저, 총회장, 학생회장 했던 사람이 내하고 붙은 거예요. 그러면 내보다 연배도 높아요. 그럼 그 사람은 영어학원을 십오 년을 다녔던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어, 내가, 아, 저는 기권하겠습니다. 뭘 보나 이분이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저는 기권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면 총무 좀 해도, 그래서 총무하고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도 반장하고, 왜냐면 정직하고 너무 이제 일을 해도 티도 안 내고 하다고 그 쉽지 않다 하더라고요. 근데 시기 질투는 많았어요. 왜냐면 막 반장, 저는 선거운동도 하지 않았어요. 밥도 한 개 안 샀어요. 내 반장 뽑아달라고. 근데 나 시켜주면 하고 안 시켜주면 나는 그냥 할, 그냥 할 거라고요. 시켜주면 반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고 했는데, 어떤 사람은 욕심 많고로 반장을 계속 한다고, 내가 하고 싶다고 하냐고. 고이, 고삼은 하기 시, 진짜 힘들다 하더라고요. 그게 시기, 그게 저는 몰랐어요. 뭐 고삼에 반장을 하면 뭐 고등, 대학교 가면 혜택이 있다는 그런 건 저도 몰랐어요. 근데 그런 게 있었답니다. 그래서 막 완전 나를 완전히 막 코너에 못 하고 가나 있었어요. 그 부반장인데, 어, 뭘 하냐면, 음, 저하고 저 옆에 따라다니는 제가 엄청 도와준 애가 하나 있어요. 글이 잘 안 되고 가지고 제가 막 중학교 때부터 도와줘가지고 졸업을 시킨 애가 있는데, 그 애한테만 전화를 안 하고 전화를 해가지고 나를 반장을 좀 뽑아달라고, 나를 반장을 뽑아달라고 막 했던 사람이 있어요. 근데 결국은 안 된 거예요. <laughs> 행운하죠?
네.
인덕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생활문화과에 지금 갔는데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아주 다양하게 가르쳐 주거든요. 어, 그 뭐 자격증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노인회상 이것도 나중에 나가서 내가 사회에서 내가 일할 수 있는, 예, 그, 그런 또 수료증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저는 또 취득할 겁니다. 취득해가지고 사회에 나가서 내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에 들, 들러서 기여하고 싶어요. 어, 예, 할, 예. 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내가 또 저는 성격이 맞이다 보니까 동생들 얘기를 다 많이 듣고 제가 이렇게 사, 말을, 말을 안 하고 이런 한 또 장점이 있거든요. 많이 잘 들어주는. 그러다 보니까, 어, 저, 이제 저를 필요하는 곳에 가서 기여하고 봉사도 하고, 지금 제가 라인 댄스, 어, 뭐, 아름장구, 아름고고장구, 뭐, 사물놀이 등등 제가 아주 취미생활을 했던 게 많아요. 어, 그런 것들도 취미생활도 꼭 꾸준히 몸이 닿는 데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음, 남편한테 먼저 할게요. <laughs> 우리 남편 이유수 요한, 너무나 고마워요. 당신은 나의 동반자로서 내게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이렇게 하게끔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맙고, 어, 지금 우리 계모임 가면은 내가 당신에게도 얘기했지만은 여섯 명 결혼을 하면 우리 나이에 남편들이 반은 없고 반은 있는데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끝까지 오래오래 옆에 있어줬으면 고맙겠어요. 사랑합니다. 이유수. 그리고 우리 큰아들 내외 먼저 할게요. 큰아들 내외, 어, 성정아, 너무 고맙고, 그, 니는 나에게 백 가지 감사 편지를 쓴 적이 있지. 너를 낳아줘서 감사하다고. 너무나 고마워. 나는 너가 내게 와줘서 너무나 고마워. 너는 첫째, 첫 번째 태어났기 때문에 나에게 첫째 보석, 첫 번째 보석이야. 어, 그리고 너가 지금 배우자로 사는 윤희, 윤희야, 너는 네 남편이 그랬었다 그랬지? 오, 저 앞에 누가 걸어오는데, 어, 어디서? 우리 어머니 젊었을 때 모습인 사람이 어디 저기서 걸어오지? 예, 그런 말을 들었다 그랬지. 나는 너를 볼 때는 처음에 너무 좋았어. 너 정말 그 춘천 그 풍물시장에 같이, 같이 가줬는데 너무나 좋아서 나는 너가 진짜로 내가 뭐 시어머니가 딸 같은 며느리 뭐 이리 하지만은 며느리고 딸이고 간에 그냥 나는 어떻게 보면 너가 며느리고 그냥 같은 여자로서 너무나 좋았어. 그리고 또 이쁜 태경이 낳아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서진이 또 낳아줘서 너무 고맙고, 어, 너가 나이가 있는데 정말 너, 네 듬직한 진짜 큰 며느리다운 그런 모습이 너무 좋단다. 그리고 속에만 넣어놓지 말고 할 말이 있으면 좀 하고 그러거라. 사랑한다 윤희야. 어쨌든 건강하고 너네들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라. <laughs> 우리 둘째 아들. 우리 둘째 아들 참 귀여운 둘째 아들아. <laughs> 너는 참 귀여웠단다. <laughs> 성격도 한 성격하고, 음, 어, 너무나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 형님을 우리가 아버지하고 엄마 그랬지, 엄마 아버지 다음에는 형님이 가장이니까 형님 말을 잘 들어야 돼 하니까 너가 참 잘 따라줘서 너무 고맙고, 지금도 잘 따라줘서 고맙고, 항상 어디는 가정에도 그렇고 직장에도 그렇고 위계 질서가 있단다. 형님은 네가 형님을 무시하면 너가 다른 너를 너를 다른 사람들이 너를 무시하니까 끝까지 형님을 존중하고, 어 그리고 미정이 처음 데리고 왔을 때 너 미정이도 너무 이뻤었어. 너무 좋아가지고 성격이 나를 너무 닮았어. 미정이는 너무 닮았고 이쁘기도 하고, 어, 우리 동규 나와서 행복하게 잘 살아줘서 고맙고, 어, 너네들 둘이 직장 생활 잘하고, 어, 어, 그냥 어쨌든 건강을 지키거라. 미정이도 몸이 좋지 않고 한데 너 건강 지키고 우리 서로서로 건강만 하자. 어, 아들 며느리 남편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laughs>